유량 제어 밸브, 그래서 유량 제어 밸브는 일의 속도를 결정하는 밸브로서 먼저 스로틀 밸브라고 하는 교축 밸브가 있어요. 교축 밸브와 스로틀 밸브는 오일이 통과되는 통로의 단면적을 변화시켜서 유, 어, 유량 자체를 제어하는 밸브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악셀레타 페달 밟아서 자동차의 속도를 빨리 하고 늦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스로틀 밸브가 직접적으로 움직여서 어, 통로의 단면적을 변화시킴으로써 발생이 된다. 그러니까 스로틀 밸브는 우리말로 그냥 교축 밸브이다 라고 알고 계시고요. 다음에 오리피스 밸브가 있게 되는데 이 오리피스 밸브라고 하는 것은 회로에 통로에 고정되어 있는 좁아진 통로 부분을 뜻합니다. 이것은 유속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이죠. 유속의 변화가 이루어지면, 즉 유량을 제어, 직접 제어함으로써 속도를 달리해 줄 수 있는 밸브다라는 것입니다.